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도영 아녜스입니다. 저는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고요. 군종교구에서 앗숨 성가대의 솔리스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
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.
저는 학교 선배이자 함께 노래를 하는 선배한테 지목을 받게 됐는데요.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한편으로는 인정받은 기분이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신앙인으로서 비춰진 모습이 스스로는 불량한 신자라고 여기긴 했는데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보기에는 신앙인으로서 많이 부족하지는 않은 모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행이다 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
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밤, 이 생각에 난 힘들곤 해.
평신도로 산다는 거는 자칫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릴 때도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럴 때마다 성가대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어서 다시 신앙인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질문에 당당하게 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저는 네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감사합니다 하고 하느님한테 소리를 치거든요. <laughs> 겉으로는 아니어도 매번 감사한 일이 있을 때를 떠올리는 사람이라는 게 저를 신앙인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.
그런 채 살았어. 늘 혼자였잖아. 한때는 널 구원이라 믿었었어. 멀어지기 전에.
저에게 신앙이란 기준점인 것 같아요.
살다 보면 이게 맞나? 저게 맞나? 이런 생각이, 이런 고민이 항상 들고 어떤 결정을 해도 이게 과연 옳은 일인가? 라는 고민이 항상 들거든요. 그리고 또 잘못된 선택을 내릴 때도 있고, 그랬을 때 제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원점, 기준점, 그런 게 저한테는 신앙인 것 같습니다.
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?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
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하는 게 하느님 진짜 감사해요 이거를 하는데, 가장 많이 하는 게 지하철을 딱 제가 지하철 개찰구에 갔는데 지하철이 마침 왔다. 또 버스 정류장에 딱 갔는데 버스가 딱 왔다. 근데 보통 항상 저는 시간이 모자라서 막 뛰어다니고 버스가 조금만 늦어져도 약속이 늦거나 이런 일이 많은데, 그럴 때 버스 지하철이 딱딱 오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하루 중에 하느님한테 가장 많이 거는 말이 하느님 정말 감사해요. 하느님 덕분에 친구 마음 안 상하게 또 약속에 안 늦게 면접에 안 늦게 잘 갔던 것 같아요. 이런 이야기를 가장 많이 건넵니다.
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날 거울에 비춰 단장하곤 해.
네, 저는 토이의 내가 잠시 너의 곁에 살았다는 걸 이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합니다.
아프진 않니? 많이 걱정돼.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. 기억해.
제가 이 노래를 처음 들은 거는 밤에 고등학생 때 독서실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라디오를 들으면서 집에 갔는데 그때 그 라디오에서 이 노래가 나왔어요. 그때 그 분위기와 그 포근함이 기억에 남아서 아직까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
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
네, 그 가사 중에 아프진 않니, 많이 걱정돼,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. 이 가사가 신앙인으로서 서로를 항상 걱정하는 마음, 그리고 또 하느님이 우리를 걱정하는 마음, 이런 소중한 마음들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.
평소에 생각만 하고 있던 나에게 신앙이 뭔지를 이렇게 신부님하고 대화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하고 나눌 생각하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. 또 다른 분들의 이야기도 정말 기대됩니다. 다음 편도 모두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추천할 사람은 홍종우입니다.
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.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밤 네 생각에 난 힘들곤 해. 그런 채 살았어. 늘 혼자였잖아. 한때는 널 구원이라 믿었었어. 멀어지기 전에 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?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날 거울에 비춰 단장하곤 해. 아프진 않니? 많이 걱정돼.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. 기억해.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